봄을 찾아 나왔습니다. 오늘은 달래를 좀 캐볼까 해가지고요. 동네 들판에 나와 있습니다. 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요사이 비가 계속 와서 땅이 촉촉히 젖어 있네요. 마늘은 씨로 번식을 잘 하거든요. 뭐 뿌리로도 번식하지만 씨로 번식하기 때문에 여기 요 주변에 이렇게 같이 모여 있는 게 결국은 다 한 가족들입니다. 한 씨앗에서 나온. 그래서 한 군데 이렇게 수북히 모여서 자라게 됩니다. 달래의 뿌리에 모든 영양분이 가 있죠. 그런데 이 달래가 이제 겨울을 나고 새로운 봄에 이렇게 새순을 올리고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뿌리에 모든 영양분이 가게 되는데, 그 속에는 알싸한 맛이 알리신이라는 매운맛이 숨어 있습니다. 이 매운맛은 우리 곤충이나 동물들에게는 독이 되는 거죠. 먹지 않습니다, 마늘을. 하지만 사람들은 마늘이나 이 달래를 좋아하죠. 좋아하는 이유가 단군신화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오죠. 곰이 마늘을 먹고 사람이 됐다는 이런 전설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사람에게는 좋다는 거죠. 피를 잘 통하게 하고 그로 인해 가지고 항균작용이나 보온작용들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제철에 나는 이런 음식을 먹어주면 우리 사람에게는 엄청나게 좋겠죠. 그래서 봄만 되면 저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달래를 찾아서 들판으로 기어 나옵니다.
달래가 이렇게 양지에 나는 달래들은 보면은 길이가 짧고 색이 진하고, 그리고 이 보세요. 뿌리를 좀 보세요. 이거. 와, 뿌리가 상당히 알찹니다. 양분이 다 여기에 있겠죠. 여기는 음지입니다. 나무 사이로 음지에 나는 이 달래들은 보면 보통 길이가 길고 그리고 알맹이도 아주 작습니다. 그만큼 영양분을 많이 흡수를 못한 거죠. 아무튼 음지와 양지 비교가 좀 되긴 합니다. 고사리가 지나서 이게 무슨 꽃이죠? 이게 양지바른 꽃에 무더기 무더기. 두릅이 새순을 머금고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역시 봄이네요. 가는 달래하고 여기 굵은 달래하고 구분해서 다듬고 있습니다. 다듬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리네요. 바람도 많이 불고. 달래 다듬질 다 했습니다. 요거 작은 거 하고 요건 조금 굵은 거, 이렇게 해서 한 4kg 정도 되나? 좀 무겁네. 두 소쿠리 됐네. 아, 이 파가 너무 적다. <laughs> 많이 놨어야지. 달래 라면, 봄맞이 달래 라면입니다. 사각사각하니 맛이다. 캐고 오는데 향이 차 속 안에 달래 향이 완전 그냥 꽉 찬. 역시 이 맛이야.